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실 때 나무랄 데가 한 군데도 없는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늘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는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악을 완전히 떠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아들이 일곱이 있었고 딸이 셋이나 있었어요. 참 다복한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 당시 재산을 측정할 때 짐승들이 몇 마리 있느냐 이렇게 측정을 했어요. 근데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의 재산이 얼마나 많았는가 하면 요즘 시대에 그 대기업의 총수들 있죠? 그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부러울 것이 없는 그 정도로 많은 재력가였습니다. 이 사람은 신앙도 참 좋았어요. 아들들이 자식들이 생일을 맞이하면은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밤새 잔치를 벌이고 놀아요. 그러면 욥은 그 다음 날 혹시 자기의 자녀들이 죄를 짓지 않았을까 염려해서 다음 날이면 자식들의 숫자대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서 그들이 혹여나 죄를 지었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욥은 삶도 완벽했고 신앙도 완벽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식이 이 욥에게 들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방 민족이 쳐들어와 가지고 자식들을 죽이고 그 재산을 모두 뺏어가는 거예요. 또 들리는 소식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양떼를 다 태워버리고 자식들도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자식들이 또 집안에 앉아 있었는데 어서 태풍이 광풍이 불어가지고 집안이 폭삭 내려앉아가지고 그 안에 있던 자식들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결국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식 열이 다 죽어요. 그리고 그 많던 재산이 하나도 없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욥은 망했다는 거예요. 욥은 완전히 망했습니다. 이 욥은 그 슬픔이 얼마나 컸는지 우리들이 그것을 정말 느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욥이 그 슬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는 하나님한테 뭐라고 말을 하느냐 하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이 세상에 활개치고 있어요. 이 세상을 가리켜서 사탄이 활개치는 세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사탄과 이 세상은 아픔을 줍니다. 질병을 줍니다. 흥하게 하지 않습니다. 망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어렵게 만들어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삶을 요구합니다. 그리고는 믿는 사람들의 믿음을 완전히 뺏어가는 것이 이 세상과 사탄의 계략입니다. 오늘 말씀은 완전히 망해버린 욥, 그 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하고 사탄하고 둘이 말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사탄에게 말합니다. 너 욥 봤느냐? 욥 봤느냐? 지금 욥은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는 나를 원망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좋아하셔요. 욥은 완전히 망했지만 나를 원망하지 않고 있다. 욥처럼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 없다. 욥은 삶에도 신앙에도 완벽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기분이 좋으셔요. 그때 사탄이 말합니다. 하나님, 욥은 많은 거를 다 잃었지만 아직 목숨은 붙어 있잖아요. 아직 살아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욥의 살과 뼈를 치시면 직접 욥 자신이 직접 아파보면 하나님 욕할걸요? 사탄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그러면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고 네 마음대로 해봐라. 하나님이. 사탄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얼른 돌아가가지고 욥의 발바닥부터 머리 꼭대기까지 피고름이 흐르는 병을 줘요. 그러니까 온몸이 부스럼투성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얼마나 몸이 괴로운지 깨진 그릇 조각 하나 주워가지고 몸을 벅벅 긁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아내가 그 모습을 보면서 당신 그 꼴을 하고도 하나님을 계속 믿을 겁니까? 그 꼴을 하고도 하나님을 계속 믿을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그냥 디귿으로 얘기하려다가 내가 죽어라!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욥이 아내한테 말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면 화도 있지 않겠소. 참 양반처럼 얘기해. 난 이 욥을 보면서 이 사람 참 양반 같다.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화도 받지 않겠소. 욥은 원망의 상황 속에서 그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다른 말은 사탄이에요. 사탄의 다른 말은 이 세상이에요. 이 세상은 믿음의 사람들을 될 수 있는 대로 어떻게 해서든지 망하는 길로 끌고 갑니다. 그것이 뭐냐면 질병을 꼭 줘, 질병. 수많은 문제를 일으켜서 아픔을 꼭 줘요. 우리는 세상에 사는 동안 질병과 수많은 문제의 아픔을 절대로 벗어날 수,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끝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느냐, 아니면 에라 모르겠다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그렇게 살아버리느냐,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이 욥을 믿어주신 것처럼 욥은 끝까지 자기가 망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기 온몸에 피고름이 덮었지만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욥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자기가 믿음이 좋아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욥이 그렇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욥을 믿어주었다. 하나님이 욥을 믿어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내가 믿음이 좋아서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있는 이유는 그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고 계셔. 지금도 나를 믿어주고 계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믿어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약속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사탄한테 욥을 맡겼대 하나님이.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 하나님이 욥을 사탄에게 던져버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것이 아니라 사탄이 어떤 못된 짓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것을 하나님이 믿었기 때문에 사탄한테 네 마음대로 해봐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욥을 믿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도 믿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지금도 믿고 계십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질병을 주고 아픔을 주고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망하지 않을 것을 지금도 믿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믿으셔요. 세상은 욥을 망하게 했어요. 욥은 완전히 망했어요. 자녀들도 다 사라졌고 재산도 다 빼앗아갔고 욥의 온몸에는 피고름으로 덮었어요. 그에게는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내게 많은 복을 주셨는데 내가 화를 조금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겠소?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욥 옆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어. 그 사랑하는 아내가 욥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요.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욕하고 그냥 죽어버려요. 욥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하나님을 그냥 원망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믿고 계시는데 이 욥의 아내는 안타깝게도 그 믿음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사람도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의 창조물하고 우리 사람하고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 다른 점이 뭐냐 하면 사람에게만 유독 유일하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 자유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이 의지적으로 내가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선을 선택할 자유가 있고요, 악을 선택할 자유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세상의 손짓을 따라서 세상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사람에게 주셨는데, 사람에게만 유독 그런 자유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저 자유의지를 주면 선을 선택할 것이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믿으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 사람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인간이 타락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믿음과는 전혀 다른 그런 결과가 초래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믿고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인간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는 동안에 질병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거라고 끝까지 믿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를 지금도 믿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눈을 들어 고개를 들어서 한 번 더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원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원망하지 않을 거라고 지금도 믿고 계셔요. 우리는 오늘 욥이 자녀들을 다 잃어버린 걸 봤어요. 재산도 다 잃어버렸어요. 온몸에 피고름이 덮었어요. 사랑하는 아내는 하나님 욕하고 죽어요. 그리고는 이 사람이 어디 갔는지 아세요? 집 나갔어. 욕하고 죽어요. 욥은 지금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하나님의 믿음대로 욥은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믿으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많은 열매가 열릴 거야 라고 하면서 막 기대감을 갖지요. 믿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씨앗을 주셨는데 그 씨앗으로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신앙이 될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제가 제 부끄러운 얘기 하나 할까요? 제가 교회 다니면서 가장 많이 했던 게 뭐냐면 후회야, 후회. 내가 교회 왜 나왔을까? 내가 교회 왜 다니기 시작했을까? <laughs> 이거 내가 제일 많이 했던 거야. 내가 교회를 왜 다니기 시작했을까? 하나님 분명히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발을 잘못 들여놨다. 언제 기회가 되면, 어, 그 기회가 와. 그 기회가 되면 내가 교회를 떠나야지. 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렇게 있다가 그 교회 전도사님이었는데 그분이 저보고 신학교를 가라 그래. 근데 후회하는 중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후회하면서 또 하라고 그러니까 또 간 거야. 그리고 그 학교에 가가지고 후회했게요, 안 했게요? 아이고, 후회가 곱으로 되는 거야. 내가 여기는 왜 왔을까? 나는 교회를 떠나려고 그랬는데 내가 왜 이 학교에 와가지고 이렇게 거짓말 같은 걸 막 가리키는 것 같은 거야. 진짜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막 가짜를 가리키는 것 같은, 내가 여기 왜 와가지고 내가 왜 이 고생을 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으로 모든 신앙생활을 한 거, 신학교에 들어가 다니는 거, 모든 것이 다 후회스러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학교를 어떻게 다녔냐 하면 그때 이제 목사님 그리고 저하고 같은 또래 둘, 셋이 학교를 다녔어. 근데 그 두 사람은 참 잘 다녀. 근데 저만 혼자 그렇게 후회가 되는 거야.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걸어가던 중에 어느 여름날이었어. 해가 막 지는데 걸어가는데 갑자기 마음속에서 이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니야. 사탄이 준 생각이야. 야, 지금이 기회야. 그냥 다 그만두고 그냥 떠나라. 이 생각이 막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다리를 건너가다가 갑자기 책가방을 다리 밑으로 휙 집어던졌어요. 휙 집어던지고 그날로 팍 돌아서가지고 하나님 떠났어.
그런 말씀 아세요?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안다고. 저는 그거 알았어요. 나는 떡잎부터 안 되는 거야. 저는 안 되는 거야. 누가 봐도 될성 싶은 나무가 아닌 거예요. 떡잎이 누런 거야. 책가방을 그 안에 하나님의 성경책하고 여러 신학교 책 뭐 이런 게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다리 밑에 집어던지니까 찾을 수도 없게 집어던지고서는 그냥 제가 가버렸어. 이거는 인간이 보면, 사람이 보면 야, 저놈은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우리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시고 저를 붙들어 주신 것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도 저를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저를 끝까지 믿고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저희 집안은 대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예수 믿잖아요. 저는 신앙인이 됐습니다. 떡잎이 누런데 하나님이 믿고 기다려 주셔가지고요, 후회하고 원망 속에 살았던 제가 신앙인이 된 거예요. 저는 제가 신앙인이 된 거, 예수 믿는 사람이 됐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 저는 우리 아들과 딸을 보면서도 감사한 게 뭐냐면, 우리 집안에 이제 이 김씨 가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저렇게 나타난 거예요. 제 씨에서 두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때로는 저의 삶도요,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불만스럽고 후회스럽고 하는 것들이 지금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지금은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제가 누런 떡잎일 때 정말 버릇없고 변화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에도 그분은 나를 믿어주시고 끝까지 기다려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도 힘들어도 원망보다는 도리어 그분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하나님 믿는 거 후회하고 원망하고 심지어 내가 욕했게요, 안 했게요? 많이 했겠지. 욕도 했겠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셨어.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질병에 걸리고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상황은 점점점 나빠지고 그럴 수도 있어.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 믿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는 원망보다 후회보다 하나님이 나를 믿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더 꼭 붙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탄은 세상에서 활개치며 질병을 주고 아픔을 주고 어떻게든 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믿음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세상이 주는 질병과 아픔 그런 것만 보지 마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를 믿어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